여기는 그릇 놓을 수 있는 큰 그릇장을 하나 만들어 달라는 저희 와이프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엄청 높은 그릇장이 대규모로 하나 들어올 거예요. 그런데 매립 수전은 이 부분이 고장난다고 해도 안에 있는 그 매립 관까지 다 매립이 돼 있어요. 관을 다 드러내야 돼요. 그럼 결국 타일을 깨야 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인테리어 홈 반셀프 계속 촬영하고 있고요. 필름하고 욕실 타일 부착하는 시공이 있는 날이에요. 욕조로 교체하면서 옆에 타일로 이쁘게 졸리컷을 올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조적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옆면에 타일로 깔끔하게 부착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바닥하고 일체감도 있고 어차피 좋은 타일을 부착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서 하면 더 깔끔하고 이쁜 욕실이 될 수 있습니다. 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욕조부터 시공을 하고 타일을 부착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셀프 하시면 항상 이렇게 붙여 놓으셔야 돼요. 내가 어떤 시공을 하고 싶은지, 어떤 타일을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세로로 시공할지 가로로 시공할지, 어떤 타일을 어디에 붙일지 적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서로 혼선이 없기 때문에 작업자분도 더 수월하게 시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필름 작업을 하기 때문에 지금 도어를 다 떼놓은 상태고 샤시도 탈거를 해 놓은 상태예요. 그 다음에 이제 부착을 하고 샤시를 다시 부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떼어놓고 필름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손잡이나 교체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구매를 해놓고 필름 작업이 끝난 다음에 손잡이를 다시 붙여주세요 라고 부탁하면 필름 작업자분이 그대로 해주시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쭉 나와서 이렇게 한쪽에서 필름을 재단을 해주시고 계시고, 한 분은 부착을 하시고, 이렇게 재단사 한 분, 부착하는 분 한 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타일들이 많이 와 있죠? 보시다시피 Made in Italy예요. 이태리 타일 써도 전혀 가격대가 엄청 비싸지 않기 때문에 작업을 하는 거 좋은 타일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좋은 타일을 고를 수 있다고 하는 게 또 반셀프 인테리어의 매력이에요. 이렇게 작업 내용을 쭉 붙여 놓는 거고요. 이쪽 화장실도 어떻게 작업해 주세요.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이런 거 사이즈까지 딱 부착을 해 놓으면 타일 부착할 때 참고를 할 수 있고요. 이 부분은 휴지걸이에요. 매립형 휴지걸이라서 어떤 사이즈로 매립 휴지걸이가 들어오는지 타일러분이 알고 계셔야 타일 부착을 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쭉 작업 내용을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타일을 다 붙인 다음에 수정을 하려면 힘들기 때문에 미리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고, 타일 부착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대리석은 철거를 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기존에 매립 휴지걸이가 있던 곳인데 이 사이즈에 맞게 해도 되고 더 확장을 해도 되지만 웬만하면 사이즈에 맞는 게 더 시공하기 편하고 깔끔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업할 필름이 돼 있고, 저희는 우드톤 필름을 사용을 했고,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는 이제 봐야겠죠? 보시면 문에도 이렇게 퍼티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 틈새를 메꿔 버렸어요. 홈이 파져 있는 문을 선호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희는 그냥 민자문을 선호하기 때문에 기존에 홈이 파져 있던 문에 퍼티로 메꿔서 필름을 그 위에 작업을 해야 깔끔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요. 다 퍼티로 잡아 놓은 거예요. 퍼티로 울룩불룩한 부분을 다 퍼티 작업을 해놓고 샌딩을 하고 그 다음에 프라이머 바르고 그 다음에 필름을 씌워야 돼요. 전체적인 동그라미가 지금 곡선이니까 이제 곡선이 있다는 거를 한 번 더 강요해 주는
인테리어용으로?
네네네.
거죠.
필름 가면서 집어넣으면 돼요. 뭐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고.
어. 근데 애들 높이에는 이게 딱이긴 해.
그럼 옆칸까지 서랍을 하는 건 어때요? 옆칸. 네, 안녕하세요. 도베르만입니다. 저희 집 반셀프 인테리어를 시작했고 계속 촬영을 했는데 지금 공정률이 한 70% 정도 됐어요. 이쯤이면 눈에 안 보이는 기본 공사가 거의 끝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공정이 남았는지 한번 점검하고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서 또 작업 중이시니까 공간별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들어오면 현관이에요. 현관 문부터 한번 볼게요. 현관 문 색깔이 원래 조금 우중충한 색깔이었는데 전체적인 저희 집 포인트랑 붙여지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우드로 필름 작업을 했어요. 지금 보양 작업이 돼 있는데 이 옆면부터 해서 현관 전체를 타일로 부착을 했어요. 이쪽도 보면 바닥이랑 옆면이 전부 다 타일로 부착이 돼 있습니다. 이제 신발장이 들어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타일을 굳이 붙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타일을 어디까지 붙이는지에 따라 신발장 높이가 정해지는 거예요. 신발장을 보통 띄움 시공을 해서 이렇게 띄워서 여기서부터 이제 신발장이 올라가는데 그러면 밑에 조명이 들어오고 그러면 신발도 여기 밀어 넣을 수 있고, 근데 제가 조금 더 높게 했어요. 일반적인 것보다 높게 한 이유는 집어 넣는데 신발이 걸리면 불편하니까 아예 그런 거를 없애주고자 약간 높게 했어요. 조금만 높게 하더라도 어그부츠나 이런 게 안 걸려요, 이 정도면. 그래서 이런 세심한 디테일을 챙길 수 있는 게 반셀프 인테리어의 매력이에요. 반셀프 하면 내가 필요한 걸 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 다시 보시면 타일이 쭉 오다가 위로 올라갔죠. 다시 올렸는데 이게 바로 졸리컷 시공이에요. 그래서 어디 부분에서 끝내야 되는지 그것도 사실 반셀프에서는 정해야 돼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마루랑 타일이 만날지 이것도 정해야 되는데 이 코너 라운드가 끝나는 지점이 있어요. 그 지점부터 타일을 쭉 연결을 하면 깔끔하겠죠. 바닥에 마루 시공을 하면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이 만나는 이음 부분은 실리콘 처리. 그리고 이게 화장실 가볼게요. 화장실 문은 저희가 전체적으로 리폼을 했어요. 새거 같잖아요. 새거가 아니에요. 기존에 있던 문에 필름 작업을 한 거예요. 문 틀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문하고 트림 작업을 했고 경첩 그리고 손잡이 다 교체한 거예요. 처음에 저희가 욕조를 철거를 했잖아요. 다시 새로운 욕조를 설치하고 옆에 욕조랑 똑같은 소재로 마감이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기존에 그냥 보급되는 신축 아파트의 그냥 화장실 느낌이에요. 그래서 타일을 쭉 만나서 위에서 올려서 여기서 마감 치는 거예요. 그러면 화장실도 더 넓어 보이고 통일감이 있죠. 아이들이 욕조를 사용하기 때문에 다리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이 타일만 있으면 다리에 다쳐요. 그래서 하나 더 높게 부드러운 소재로 해주고 연결해서 그냥 마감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다칠 확률이 적죠. 이쪽 벽면에 포인트를 준 이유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저희 집의 포인트가 오크가 있기 때문에 오크로 벽면을 한 면 구성을 해줬어요. 딱 화장실 문을 봤을 때 문하고 좀 연결되는 느낌, 오크 느낌을 타일을 부착을 했습니다. 나와서 이쪽 방을 또 보시면 특별히 뭐가 추가 시공이 없는 방인데 이거는 기존의 이중창이었기 때문에 굳이 교체는 안 하고 샤시에도 필름 작업을 했습니다. 그냥 새 샤시 같죠? 30년 지나지 않은 거면 샤시 상태를 봐서 샤시가 괜찮으면 필름 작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이렇게 천장 보시면 여기에 이제 실링팬이 들어올 거예요. 아이방인데 실링팬을 달 때는 항상 보강 작업을 해야 돼요. 실링팬이 무겁기 때문에 천장 안에 목공하기 전에 항상 실링팬 자리를 꼭 선정을 해주고 여기에 보강 작업 해주세요. 저희 실링팬 설치할 겁니다 라고 먼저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목공이 끝나기 전에는 꼭 말씀해 주셔야 돼요. 자, 이쪽에 거실을 딱 보면 저희 거실에 책장이 있죠. 책장이 저희 집의 포인트인데 지금 보양 작업을 해놨지만 보면 책장이 돼 있어요. 목공에서 다 만든 거예요. 기성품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끝부분에 이렇게 아치 형태로 제작이 돼 있죠. 아치에 맞물려 있는 느낌. 디테일들이 다 목공에서 하는 거예요. 가족들이 다 함께 책 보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전면 책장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목공팀을 잘 고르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거실도 저희가 기존에는 확장이 안 된 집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확장을 했고 지금도 보시면 집에 있는 느낌이 춥지 않아요. 전혀. 보일러 성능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미리 확인하고 몰타를 시공을 했기 때문에 딱히 걱정을 안 해도 괜찮습니다. 면이 다 정리가 됐어요. 도장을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초 작업을 다 해주셨거든요. 이렇게 퍼티로 다 작업이 돼 있는 상태고, 이제 이쪽에는 냉장고, 여기는 그릇 놓을 수 있는 큰 그릇장을 하나 만들어 달라는 저희 와이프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엄청 높은 그릇장이 대규모로 하나 들어올 거예요. 여기서부터 저까지 다 싱크대예요. 싱크대 길이가 한 4000mm 정도 되거든요. 이쪽 부분은 이제 싱크대하고 상부장과 하부장 중간에 타일로 메꿨습니다. 타일로 시공을 했고, 그러면 타일이 이렇게 오다가 왜 저기만 이렇게 뜬금 타일이 있느냐, 이쪽이 이제 상부장 끝부분이에요. 이쪽은 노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상부장으로 메꾸기 때문에 여기는 굳이 타일을 시공 안 해도 괜찮습니다. 어디까지 붙여야 된다 라고 미리 말을 해줘야 되니까 시공 범위를 항상 정해줘야 돼요. 지금 보면 여기도 기존에 문이 사실 이쪽에 있었어요. 붙박이장이 있었던 거예요. 공간이 쫙 확장이 된 거예요. 자, 이쪽 화장실을 보면 밑에 큰 타일 600에 1200각 대형 타일만 저희는 깔았어요. 내 라이프에 맞는 집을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근데 왜 우리는 큰 타일을 했냐? 이 타일 중간중간에 때 끼는 거 아시죠? 아무리 내가 청소를 많이 해도 때가 껴요. 타일의 크기가 크면 때 끼는 범위가 줄어요. 청소하는데 더러운 거 귀찮아서라도 우리는 큰 타일을 가자 해서 큰 걸로 깔았습니다. 여기에는 부착형 거울이고 양옆에는 벽등이 들어올 거예요. 여기 보면 수전이 이렇게 위에 있잖아요. 이게 원래는 기존의 매립 수전이었어요. 예뻐서 사실 시공 많이 하시잖아요 요새. 그런데 매립 수전은 이 부분이 고장난다고 해도 이것만 떼어내는 그게 아니에요. 안에 있는 그 매립 관까지 다 매립이 돼 있어요. 관을 다 드러내야 돼요. 그럼 결국 타일을 깨야 되거든요. 그런 게 귀찮다, 골치 아프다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수전을 쓰시는 게 나아요. 매립 수전은 내부까지 다 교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비용도 많이 들고 매립 수전 자체가 비싸요, 그냥 기본적으로. 저는 그거보다는 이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일반적인 수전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저희는 오히려 매립 수전이 있는데도 매립 수전을 <laughs> 바꿔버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쪽 방에도 보면 저희 부침실인데 쓰레기장이 돼 있죠. 반셀프는 쓰레기도 내가 치워야 돼요. 이 폐기물 업체를 잘 섭외를 해서, 그래서 폐기물 가져가는 그 기간도 잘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보통은 일반적으로 화장실 타일까지 끝나면 1차 폐기물이 나가고 그 다음에 다른 공정이 끝나면 2차 폐기물이 나가요. 네, 그런 형태로 폐기물까지 꼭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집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일반적인 공간과 좀 차이가 있어요. 둥글둥글하죠. 면과 면이 만나는 부분이 지금 곡선 형태예요. 둥글둥글. 코너 라운딩 처리를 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원래 목공에서 이렇게 라운딩 처리를 직접 하는 경우도 있고, 이게 기성품으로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이 기성품에 목공이 만나는 거예요. 따로 목공에서 라운딩 작업을 하지 않아도 기성품을 넣어놓고 끼우는 레고 형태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보통 지나다니다 모서리에 부딪히고 하면 저희가 상처나서 걱정하잖아요. 코너 라운딩 처리하면 그럴 걱정이 조금 더 덜어질 거예요. 거실 공용부하고 안방, 아이들 방은 도장 형태를 다르게 할 거예요. 거실은 저희가 전체적으로 유럽 미장을 처리할 겁니다. 요새 디아망 벽지라고 나오죠. LX에서 약간 프리미엄급 벽지인데 그 벽지의 오돌토돌한 느낌, 그거 자체가 사실 유럽 미장 느낌이거든요. 실제로 유럽 미장과 디아망 벽지의 느낌을, 차이를 한번 느껴보려고 제가 도배 시공을 할 거예요. 디아망 벽지로.
그랬다 한번 하자 그랬더니 전체적으로 저희가 두 가지인데 강아지.
무몰딩 도배 현장을 좀 찍어줘야 되니까.
여기서 해야 되나요?
빠지고 빼줘야 되는
지금.
덜 물리면 빠져.